안녕하세요. 라이더 쭌슈파 티비입니다. 유월 육일 월요일 오후 요기요 배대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달립니다. 아직 무리하면 안 되기에 천천히 달립니다.
안녕하세요. 요기요 도착했습니다. 예. 요기요 나왔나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간만에 달려보니 바람으로부터 제 몸을 맡기게 되는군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갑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안전운전하며 달립니다.
안녕하세요. 요기요야.
네,
예.
어, 있잖아요, 여기 이, 이 고객님께서 전화해달라던데 여기.
예? 아, 저희도 그 있으면 그거 다 떠요.
네.
고객 요청사항.
아, 아니 지금 이거 주소가 잘못됐다고.
아, 그래요?
네.
음.
우리 이거 아무것도 안 뜨잖아요. 아무것도 뭐 전화번호도 없고 아무.
저희도 전화번호 몰라요.
아니 번호 뺏겼고 메, 메뉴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희도 안 나와요.
아, 그래요?
이게, 이게 끝이에요. 어? 또, 또 들어왔네요, 여기.
아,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면 종류의 음식이어서 얼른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요기요인데요. 벨 눌렀는데 응답이 없으셔갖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번째 음식 픽업하러 갑니다. 픽업지까지 거리가 이 점 삼 킬로미터 되네요. 얼른 얼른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기요 도착했습니다.
어디세요?
요기요요, 요기요.
죄송한데 한 칠 분 정도 걸리네요.
아, 예. 최대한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죄송한데 밖에서 기다려주시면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예?
밖에서 기다려주시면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아이고. 앞으로 얼마나 더 걸리죠?
아, 잠시만요. 한 일 분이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다림, 계속되는 조리지연과 사장님의 구라시간. 앞으로도 많이 겪어야 할 일들이기에 오늘도 마음 비우고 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요기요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요기요 가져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헉, 엘베가 절 버리고 혼자 가네요. 슈바슈바. 금호동 끝자락에서 콜사가 시작됩니다. 얼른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안녕하세요. 요기요 가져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일곱 번째 배달 끝내고 나니 성수동으로 픽업 가라 하네요. 그래도 같은 업장에 이픽 엮어주는 콜이라 기냥 닥치고 달립니다. 달리고 또 달리고 또 달립니다. 그렇게 달려서 성수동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묶음 배달을 와리가리 코스로 주는 요기요. 픽업지 거리 사 점 육 킬로미터 이동 후 첫 번째 배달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두 번째 배달지 사 점 사 킬로미터. 총 이동거리 십 점 오 킬로미터, 직선거리로 따지면 오 점 육 킬로미터. 오도방구가 비행기도 아니고 길이 아닌 길도 달려야 하는 말도 안 되는 거리 계산법. 언제까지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리 계산으로 피해를 보며 달려야 하는지. 기냥 닥치고 달리는 라이더 춘슈파. 언제까지 달릴 수 있을지 막막한 현실 앞에서 또 한 번 무너지네요. 이런 젠장. 엘베는 내려가고 저의 수입도 내려가고. 하지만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참 답답한 현실 앞에서 다시 한번 무너지네요. 답십리에서 성수동 왔습니다. 또 직선거리로 손해를 보네요. 그래도 기냥 아자아자 화이팅 하며 달립니다. 언젠가는 변하겠죠. 아님 말고요. 요기요 업무 종료 후 배민 쿠팡 타보려 했지만 배민 콜상 쿠팡 자꾸만 집 방향과 정반대 방향으로 보내버립니다. 그것도 똥단가로. 이러다가 동대문구에서 과천 서울랜드까지 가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유월 육일 월요일 요기요 익스프레스 세 시간 서른네 분 근무 총 십오 건 수행 칠만 오천이백십칠 원 벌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모두들 안전운전하며 아자아자 화이팅 하세요.